여러분, 혹시 요즘 몸 어딘가가 자꾸 가렵진 않으신가요? 팔꿈치나 종아리 혹은 머리 뒤쪽이나 등 한가운데 같은 애매한 부위 말입니다. 아, 건조해서 그렇겠지. 나이 들면 피부도 예민해지는 거잖아. 하고 그냥 넘기셨다면 잠시만요. 지금 이 영상은 여러분의 삶을 구할지도 모릅니다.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가렵다는 증상이 때로는 암의 첫 신호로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 그것도 통증도 없이 겉으론 멀쩡한데 그냥 간지러운 것 하나로 시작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저는 30년 넘게 종양내과 전문의로 일해온 62세 김성진입니다. 지금껏 수많은 암 환자분들을 만나며 단 하나의 진실을 반복해서 확인해 왔습니다. 암은 절대 갑자기 찾아오지 않는다. 항상 우리 몸은 미리 작고 조용한 신호를 보내고 있었죠. 하지만 그걸 알아채는 사람은 정말 드물었습니다. 사실 이런 말씀드리기 조심스럽지만 저희 병원에 늦게 오신 분들 중 다수가 가려움증을 몇 달씩 참으셨던 분들이었습니다. 이게 그렇게 위험한 거였나요? 그냥 피부가 예민해진 줄 알았어요. 이 말이 얼마나 자주 들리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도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려움의 진짜 정체를 알고 그 조용한 경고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암의 위험 신호로 의심되는 가려움 증상 6가지, 그리고 지금 집에서 스스로 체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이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당신의 클릭 하나가 또 다른 누군가의 생명을 지켜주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가려움증이 암의 신호로 나타나는 첫 번째 부위, 그리고 실제 사례와 의학적 원인을 친절하고 흥미롭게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부위는 바로 종아리입니다. 아니, 종아리가 간지러운 게 뭐가 대수라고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진료했던 75세 박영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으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박 어르신은 어느 날부터인가 새벽만 되면 종아리 앞쪽이 가려워서 잠을 설쳤다고 하셨습니다. 뭐가 묻은 것도 아니고 모기 물린 자국도 없는데 희한하게 그 부위만 간질간질하고 긁어도 시원하지가 않더랍니다. 잠자리 때문인가 싶어 매트리스도 바꿔보셨고 한방 연고에 피부 보습제까지 써봤지만 도무지 나아지지 않았어요. 심지어 어느 날은 긁다 지쳐서 새벽 3시에 일어나 앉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병원에 오셔서 혈액 검사를 해보니 호지킨 림프종 초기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런 경우 의학적으로는 림프계의 염증 물질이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지면서 특히 다리 말초 신경을 자극해 가려움을 유발한다고 설명합니다. 이게 무서운 이유는 일반적인 피부 가려움은 히스타민이라는 물질 때문에 생기지만 림프종에서 오는 가려움은 시토카인이라는 면역 염증 물질이 원인이기 때문에 피부약, 보습제, 항히스타민제 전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즉, 아무리 약을 바르고 긁어도 시원하지 않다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기지 마시고 정밀 검사를 받아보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특히 이런 특징이 있다면 꼭 주의해 주세요. 밤에 심해지는 가려움, 특정한 부위만 집중적으로 간지러움, 긁어도 해결이 안 됨, 피부 겉은 멀쩡한데 속에서 근질거리는 느낌. 이 네 가지가 함께 나타난다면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조기 발견만이 생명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다음은 등 부위 가려움이 췌장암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또 한 분의 실제 사례와 함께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번에는 등 부위, 그것도 양쪽 날개뼈 사이, 등 가운데가 계속 가려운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68세 김순례 어르신은 처음에 매트리스가 문제인 줄 아셨습니다. 등 가운데가 자꾸 간지러워서 혹시 내가 알레르기가 생긴 건가 싶었어요. 그래서 매트리스를 3번이나 바꾸셨고 베개도 바꾸고 침대 시트도 모두 교체하셨다고 해요. 그런데도 가려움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손이 닿지도 않는 등 가운데 딱 동전만 한 크기의 그 지점만 간질간질했죠. 효자손으로 긁어도 속이 뻥 뚫리지 않는 듯한 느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안쪽의 가려움이 계속되던 어느 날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니 췌장암 초기가 발견되었습니다. 아니, 등 가려움이 어떻게 뱃속에 있는 암 때문인가요? 궁금하시죠? 여기서 연관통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은 신경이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문제가 생긴 부위와는 전혀 다른 곳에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췌장은 복부 깊숙이 있는 장기입니다.
그런데 이 장기와 등 가운데 부위는 같은 척추 신경흉추 6번부터 12번에서 감각신호가 뻗어 나오기 때문에 췌장에 종양이 생기면 그 신호가 등으로 전달되어 가려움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췌장에 종양이 생기면 담즙의 흐름이 막히게 되고 이 담즙 성분이 혈액으로 역류하면 피부의 감각신경을 자극해 가려움을 유발하게 됩니다. 특히 이 담즙이 등 부위 신경을 가장 먼저 건드리는 일이 많아 초기에 등 한가운데만 가렵다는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만약 지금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도 손이 닿지 않는 등 가운데가 이유 없이 간지럽고 밤이면 더 심해지고 긁어도 도무지 해결이 안 된다면 절대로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마세요. 그 작은 불편함이 당신 몸의 생명을 지키려는 마지막 경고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머리, 두피의 가려움이 백혈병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또 다른 실제 사례를 통해 설명드릴게요. 세 번째 경고 부위는 의외로 머리, 그 중에서도 두피입니다. 머리가 가렵다 하면 보통 샴푸 문제부터 생각하시죠? 저 역시 그런 생각부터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너무 오래, 너무 이상하게, 그리고 특정 부위만 가렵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73세 최기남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선생님, 귀 뒤쪽 머리 부분만 계속 가려워서 샴푸를 5번이나 바꿔봤어요. 탈모 샴푸, 저자극 샴푸, 두피 케어까지 전부 써봤는데도 전혀 나아지질 않았어요. 그렇게 2달을 넘기고 병원에 오셨고 혈액 검사 결과는 백혈병 초기였습니다. 그 말에 어르신은 너무 놀라 두피 가려움이 백혈병일 수도 있는 건가요? 라고 되물으셨죠. 정답은 네. 의외로 두피 가려움은 백혈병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백혈병은 피 속에 있는 백혈구가 비정상적으로 늘어나는 병입니다. 그 과정에서 인터루킨, 종양괴사인자, 프로스타글란딘 같은 염증 물질이 몸에 넘쳐 흐르게 되죠. 이 물질들이 가장 먼저 자극하는 곳이 어디냐 하면 바로 감각신경이 아주 예민한 두피입니다. 그래서 별다른 피부 이상이 없어도 속에서 간지러운 듯한 느낌, 긁어도 시원하지 않은 느낌이 계속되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 이 가려움은 일반적인 알레르기성 가려움처럼 히스타민에 의해 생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약국에서 파는 가려움 연고나 항히스타민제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심지어 최근 연구에 따르면 백혈병 세포 자체가 화학적 자극 신호를 분비해서 두피의 마스트세포 면역세포를 자극해 가려움을 유발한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이게 바로 단순 가려움이 아니라는 강력한 증거죠. 정리하자면 특정 부위 두피만 가렵고 이유가 없어 보이며 샴푸를 바꿔도 전혀 효과가 없고 밤에 특히 심해진다면 그저 샴푸 탓이라고 넘기지 마세요. 당신 몸이 보내는 소리 없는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여성들에게 특히 위험한 유방 주변 가려움과 염증성 유방암의 연관성에 대해 또 다른 실제 사례와 함께 전해드릴 것. 이번엔 조금 민감한 부위 이야기일 수 있지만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브래지어 때문인가? 피부에 뭐가 났나? 폐경 후라 호르몬 변화가 심한가 보다. 이런 생각으로 가슴이나 유방 주변의 가려움을 그냥 넘기신 적 있나요? 그 가려움이 염증성 유방암의 첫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믿기지 않으시죠? 69세 이숙 어르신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하셨습니다. 오른쪽 가슴 아래쪽이 자꾸 간질간질해서 속옷 와이어 때문인 줄 알고 바꿔 입었는데 그래도 가렵더라고요. 심지어 속에서 뭔가가 부드럽게 긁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어르신은 가슴 피부가 오렌지 껍질처럼 두꺼워지고 조금씩 붉게 변하는 걸 보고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결과는 염증성 유방암 초기였습니다. 여러분, 염증성 유방암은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유방암처럼 덩어리가 만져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신 이 암은 암세포가 유방의 림프관을 막아서 피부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 염증 반응의 가장 첫 증상이 바로 가려움입니다. 즉, 가슴 피부가 붉어지고 두꺼워지고 속에서 긁히는 느낌이 나며 일반 연고로는 절대 낫지 않고 점점 부위가 넓어지거나 통증이 동반된다면 이건 단순한 피부염이 아니라 속에서 자라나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 남성도 예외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남자가 무슨 유방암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전체 유방암의 약 1%는 남성에게서 발생하며 이 중 약 40%가 초기 증상으로 가슴 주변 가려움을 호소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72세 정호진 어르신은 왼쪽 가슴 유두 근처가 자꾸 가려웠고 가끔 찌릿하게 욱신거리기도 했다며 병원을 찾으셨고 결국 남성 유방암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여성, 남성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속에서 긁히는 듯한 가슴 주변의 가려움이 몸이 보내는 비상신호일 수 있다는 것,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다음은 조금 더 민감한 이야기지만 꼭 필요한 내용, 항문생식기 주변의 가려움과 암의 연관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부끄러워 말고 건강을 지키는 용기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누구에게도 말하기 민망하고 혼자서 조용히 참게 되는 그 부위, 항문과 생식기 주변의 가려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가려움에 대해 치질이겠지, 폐경 때문인가, 그냥 위생 문제겠지 하면서 그냥 넘기십니다. 하지만 이 부위의 가려움이 항문암, 외음부암, 전암성 병변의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76세 장철수 어르신은 거의 1년 가까이 항문 주위의 끈적한 가려움과 따가운 느낌에 시달리셨습니다. 처음엔 치질인 줄 알고 약을 바르고 식이섬유도 챙겨 먹었죠. 근데 하루 종일 불편하고 밤이 되면 더 심해지더라고요. 병원에선 정밀검사 결과 항문 깊숙한 곳에 작은 종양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되어 수술로 제거할 수 있었지만 조금만 더 참았다면 위험할 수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항문 부위의 가려움이 밤에 더 심하고 특정한 한쪽 방향에만 지속적으로 나타나며 연고나 좌약을 써도 전혀 개선되지 않는다면 단순한 치질이나 습진이 아닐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여성분들, 특히 폐경 후 여성의 경우 외음부 한쪽만 간지럽다거나 밤이 되면 가려워 잠을 설치는 일이 반복된다면 외음부암 또는 전암성 병변일 수 있습니다. 68세 김영희 어르신은 생식기 한쪽 부위가 간질간질하고 불편했지만 부끄러워서 병원에 가기 어렵다며 3개월 넘게 참으셨죠. 연고를 써도 낫지 않고 심지어 밤에 더 심해져서 수면에 방해가 될 정도였다고 합니다. 병원 진료 결과 비정상 세포가 증식 중인 전암성 병변이 발견됐습니다. 다행히 빠르게 조치를 취할 수 있었지만 조금만 더 늦었더라면 암으로 진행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처럼 항문생식기 부위의 한쪽만 지속적인 가려움, 밤에 더 심해지는 패턴, 연고, 보습제, 청결제로도 나아지지 않는 증상, 통증보다는 간지러움이 중심이 되는 증상이라면 부끄러워 마시고 반드시 진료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자존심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생명이고 건강한 내일입니다. 다음은 손과 발바닥의 가려움이 내장암 진행 신호일 수 있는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의외로 놓치기 쉬운 부분이지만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제 마지막 위험 부위입니다. 바로 손바닥과 발바닥입니다. 피부가 건조해서 그래, 핸드크림이 안 맞나?
이렇게 넘기기 쉬운 곳이죠. 하지만 이 부위의 가려움이 폐암, 위암, 대장암 등 내장암이 진행되었을 때 신경에 영향을 주며 나타나는 신경병증 증상일 수 있다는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70세 오연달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어르신은 어느 날부터인가 양쪽 손바닥이 따갑고 가려워서 하루에도 몇 번씩 핸드크림을 덧바르셨습니다. 나이 들어서 피부가 얇아져서 그런가 하고 넘기셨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크림을 발라도 나아지지 않고 밤에 더 심해지고 손이 아니라 속이 근질근질하게 가려웠다고 합니다. 이상하게도 그 무렵 기침이 자주 나고 소화도 잘 안 되는 증상이 함께 나타났고 병원 진료 후 받은 결과는 진행된 폐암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암세포가 분비하는 독성 물질들이 혈액을 타고 돌면서 가장 끝단에 있는 말초신경, 특히 손끝과 발끝을 자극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때 느껴지는 증상은 단순한 가려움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가려운 듯한 느낌, 때로는 찌릿찌릿하고 긁어도 전혀 해결되지 않는 고통스러운 간지러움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이를 종양성 말초신경증이라고 부릅니다. 특히 폐암, 위암, 대장암에서는 암세포가 분비하는 부신경절 호르몬, 신경성장인자 억제 물질, 염증성 사이토카인, 이런 물질들이 말초신경을 마비시키거나 자극하게 되죠. 그래서 피부는 멀쩡한데 속이 가려운 독특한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이 손이나 발바닥이 며칠 이상 간지럽고 긁어도 시원하지 않고 연고를 발라도 전혀 효과가 없으며 소화불량, 기침, 체중 감소 같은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그건 단순한 건조증이나 무좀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꼭 검사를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자, 여기까지 6가지 부위에서 나타나는 암의 가능성이 있는 가려움 증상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집에서 스스로 자가진단할 수 있는 5가지 체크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진료를 미루고 계신 분들께 꼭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6가지 부위의 위험한 가려움 신호를 들으시면서 혹시 나도 그런 증상 있었는데 하고 떠오르는 부분이 있으셨나요? 괜찮습니다. 모든 가려움이 다 암의 전조는 아닙니다. 하지만 무시하고 넘길 수 없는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집에서 스스로 체크해 볼 수 있는 5가지 자가진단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1. 3주 이상 지속되는 가려움. 어떤 부위든 3주 이상 같은 부위가 계속 가렵다면 그건 단순 피부염이 아닐 수 있습니다.
국제암연구기관에서도 3주 이상 지속되는 가려움은 반드시 진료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2. 보습제나 연고가 전혀 효과 없음. 아무리 가려워도 대부분의 단순 가려움은 보습제나 항히스타민제를 바르면 며칠 내에 개선됩니다. 그런데 일주일 넘게 써도 전혀 효과가 없다? 그건 피부 문제가 아니라 속에서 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3. 밤에 더 심해지는 패턴. 단순한 피부 트러블은 낮이나 외부 자극에 따라 달라집니다. 반면 암 관련 가려움은 밤이나 새벽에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수면을 방해할 정도로 가려워진다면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4. 피부는 멀쩡한데 속이 가려움. 긁어도 시원하지 않고 피부 겉은 전혀 이상이 없는데 안쪽에서 긁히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그건 감각신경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병원에서 신경계 관련 검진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5. 가려움과 함께 나타나는 다른 이상 증상. 가려움과 동시에 체중 감소, 이유 없는 피로, 식은땀, 소화불량, 기침, 흉통, 열감. 이런 증상이 함께 있다면 그건 몸이 조용히 보내는 긴급 경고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병원에 갈 때 반드시 의사에게 전달해야 할 5가지 정보, 그리고 암 조기 발견 확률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쯤 되면 그래, 병원엔 가봐야겠다 하고 결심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막상 병원에 가면 막연히 가려워요 라고만 말하고 끝나기 쉽습니다. 그러면 정확한 진단은 어렵고 불필요한 약만 받고 돌아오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병원에 가기 전 꼭 준비하셔야 할 5가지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1. 가려움 시작 시점과 지속 기간. 언제부터 가려웠는지, 며칠 동안 계속되는지 정확히 기억해 두세요. 특히 3주 이상 지속됐다면 강조하셔야 합니다. 2. 가려운 부위의 위치와 범위. 손, 다리, 등, 가슴, 두피. 어느 부위인지, 넓게 퍼졌는지 국소적인지. 이 정보만으로도 관련 장기나 신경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3. 시기별 패턴. 아침에는 괜찮은데 밤에 심해지는지, 특정한 날씨, 온도, 계절에 따라 달라지는지, 이런 시간적 패턴은 내과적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4. 연고나 약물 반응. 어떤 연고를 얼마나 발라봤는지, 먹는 약이 있었는지, 효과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이건 단순 피부염과 내장 원인 구별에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5. 동반 증상과 가족력. 최근 체중이 줄었다든지 피로하다든지 기침이 늘었다든지 이런 사소한 변화도 함께 말해주세요. 그리고 가족 중 암 병력이 있다면 반드시 알리셔야 합니다. 유전적 위험은 진단의 핵심 요인이거든요. 이렇게 준비해 가시면 의사 선생님도 더욱 정밀하게 진단할 수 있고 필요한 검사도 정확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세계보건기구 자료에 따르면 암의 80% 이상이 초기에 발견되면 치료 성공률이 급격히 올라간다고 합니다. 늦게 발견되면 치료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삶의 질도 급격히 떨어지게 되죠. 그러니 망설이지 마세요. 혹시 모르니까 가보는 것이 그럴 줄 알았는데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오늘 이야기 길었지만 정말 중요한 내용이었죠. 혹시 놓치신 분들을 위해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몸에서 보내는 가려움의 경고 신호 6가지. 1. 종아리 부위 가려움 림프종과 관련. 2. 등 가운데 가려움 췌장암의 초기 증상. 3. 두피 가려움 백혈병과 연관. 4. 가슴 유방 주변 가려움 염증성 유방암 가능성. 5. 항문생식기 가려움 항문암, 외음부암, 전암성 병변. 6. 손발바닥 가려움 내장암 진행의 신경성 증상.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5가지 자가진단 기준. 3주 이상 지속되는 가려움. 연고 보습제로 전혀 개선되지 않음. 밤에 더 심해짐. 피부는 멀쩡한데 속에서 긁히는 느낌. 체중 감소, 피로, 기침 등의 이상 증상 동반. 병원 진료 시 의사에게 꼭 알려야 할 5가지 정보. 시작 시점, 위치, 패턴, 약물 반응, 동반 증상과 가족력. 자, 이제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암은 절대 예고 없이 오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호가 너무 작고 너무 흔해서 우리는 그냥 지나쳐 버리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그 작은 신호 하나에 주의를 기울이는 순간 우리는 인생을 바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출발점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귀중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혹시 나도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하고 떠오르는 기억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됩니다.